그러면 아침을 좀 먹고 왔네. 그러면.
한번 검색해보니까.
윤우야, 니거 그 빵빵이 뭐 넣었어?
그냥 고모 좀
여기 한번 보세요. 아니야, 선물 받았어. 선물 받았어.
같은 사명도 잘 감당하는.
맛있다.
야, 나한테 보내봐. 잘 먹겠습니다.
이게 아, 미경아 미안한데.
근데 여기서 불법 아니야?
고니 산조출여. 고니 가서 좀 들어줘봐라. 한 말씀 해주세요.
한 말씀 해주세요.
우리 미래의 그 대표님.
장원영 네, 대표님.
구독 많이.
그래. 좋아. 그런 거 좋아.
잠시만요. 근데 있잖아. 전지적 고고시점. 전고시.
야, 카메라 빨리 좀 봤는데.
저게 뭔데? 드론 안녕. 똥파리 똥파리 같잖아. 소리도. 똥파리. 소리 너 똥파리 같잖아.
이름 썼어.
아이고, 오늘도 쓰고 고마워.
저도 편지.
아이고야, 언제 다 읽어봐라 이거.
아이고, 러브레터네, 러브레터.
할아버지랑 같이 읽어.
너도 앉을래?
어?
앉아, 앉아.
어제 언니한테.
이렇게. 응, 좋았어. 문제 알죠?
이렇게 보여줘. 이렇게. 마지막은 네.
다 너무 예쁘고 잘생겨가지고.
내 동생, 오빠, 우리 오빠, 엄마, 아빠, 이모, 이야, 내 동생, 내 동생.
똑같이 생겼지.
아니 거의 요즘으로 따지면은 차은우랑 차은우 동생급이야 진짜.
우리 아, 너들 아빠도 잘생겼대. 이래 보니까.
에 이래 보니까?
이래 보니까.